이젠 뉴폴섬을 칠 때입니다. 맹스크에게 반기를 든 자는 모두 거기 갇혀있지요. 그 죄수들을 풀어주면 맹스크도 속이 좀 탈 겁니다. 움직일 준비가 되면 알려주시죠.
토시는 어디에 있나? 여기 있을 줄 알았는데.
벌써 함선을 떠났습니다. 아실 줄 알았는데요. 대장님, 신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수한 암호 메시지입니다.
연결해.
아, 악명 높은 짐 레이너군요. 내 이름은 노바입니다. 할 얘기가 있어요.
맹스크의 총애를 받는 유령 요원께서 내게 무슨 할 말이 있으시길래?
당신은 토시에게 속고 있어요.
토시 연결해. 아무든 뭐든 분명히 이 대화를 듣고 있을 거야.
우리 악령이 미래를 지배한다. 너한텐 벅찬 일이지, 꼬마야.
악령이 된 유령은 모두 병적인 살인마가 되었습니다. 나는 악령들을 잡아 뉴폴섬에 가뒀어요.
저 여자 말을 믿을 겁니까, 형제여? 뉴폴섬에서 악령들을 탈출시킵시다. 그리고 함께 맹스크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토시는 당신이 모아준 물질로 동료 악령들을 다시 깨우려고 하고 있어요. 뉴폴섬은 미치광이 살인마로 가득합니다. 그자들을 은하계에 풀어놓을 작정입니까?
난 당신을 도와 맹스크와 싸우고 있고 내 친구들도 그럴 겁니다. 노바가 당신을 도울 것 같습니까?
토시는 시한폭탄 같은 정신병자입니다. 당신 옆에 있다가 갑자기 등에 칼을 꽂겠지요.
진실의 순간이 왔군요. 결정을 내리시죠.
토시, 네가 맹스크를 얼마나 미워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너와 네 동료들이 그렇게 피에 굶주린 자들이라면 너희도 맹스크처럼 위험한 건 마찬가지야. 곧 다시 보지.
후회할 거요, 형제여.
좋소, 노바. 계획을 알려주겠소.
토시의 악령시설은 아베르누스 기지에 있습니다. 저를 도와 그 기지를 영원히 정지시켜주세요. 전술 정보를 전송합니다.
저기서 토시가 악령 군단을 만든단 말이군.
네, 저기엔 세 가지 핵심 시설이 있어요. 먼저 조륨 보관 시설을 처리하는 게 좋겠어요. 다음 목표는 테라진 탱크고요. 끝으로 악령 양성의 마지막 단계에 쓰이는 사이오닉 개조 장치를 파괴하면 됩니다.
좋아. 이 세 개를 부수면 도시는 끝장이라는 거군.
토시는 잠입작전의 전문가예요. 웬만한 방어 체계는 저 혼자 통과할 수 있지만 전부 다 통과하려면 당신의 지원이 필요할 겁니다.
도시는 어떻게 할 거야?
제가 알아서 처리하죠. 착륙 지점을 정리해놨어요. 일을 시작하죠. 노바입니다. 진짜 일이군요. 앞쪽에 불곰 보이시죠? 여기서 저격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지요.
자, 시작이다. 정신 바짝 차려. 도시가 뭔가 더러운 수작을 부릴지도 몰라.
야, 빨리 빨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굉장하군요. 실시. 기다렸습니다. 갑니다. 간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여기선 당신 도움이 필요하겠어, 노바.
문제 없어요. 반대편의 관문 제어기만 처리하면 됩니다. 자, 일이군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번엔 확실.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보셨죠? 별거 아니에요. 자, 가시죠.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지.
다음은 누구니? 하면 된다. 명령 받았습니다.
노바입니다. 실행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주세요. 잘 들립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
출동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지. 노바입니다. 실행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 조심하세요. 앞쪽에 공성전차가 있어요. 거리만 가까우면 제가 텔레파시로 조종사를 지배할 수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감 잡았어. 아, 아, 빨리 빨리. 알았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출발!
한바탕 놀아볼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노바입니다. 잘 들립니다. 다시 말해주세요.
뭐라고요? 할 수 있습니다. 이동합니다. 출동이다.
듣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악령이군요. 제가 처리하죠. 끝난 일이 노바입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진짜 일이군요.
다음은 누구니?
상황. 확인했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자, 다들 들었지?
당신이 날 배신할 줄이야. 정말 타락하고 말았군, 형제여.
잘하셨어요. 다음 목표는 테라진 탱크입니다. 착륙 지점을 확보해 놓을 테니 준비하세요. 노바입니다.
진짜야. 내가 뭔가 봤다고.
다시 말해주세요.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명령을 내리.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
듣고 있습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상황은 노바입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반드시.
시스템 이상 무.
다시 말해주세요. 실행합니다.
전장 상황 검색 중. 명령을 수행합니다. 시스템 가동. 통제 권한. 작전을 수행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진짜 일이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출
착륙 지점 확보. 짐, 착륙하세요. 그리고 이 관문 좀 열어주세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수락.
누굴 처리해 줄까? 간다. 간다니까. 물론이지. 간다고. 괜찮군. 오우, 예.
무엇을 원하십니까?
몸이 근질.
왜? 뭐 필요한 거라도 알았다. 그렇군.
관문이 열렸군요. 자, 놀아볼까요? 노바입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바로 실시!
다시 말해주세요.
뭐라고요?
사실
명령 대기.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음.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말씀해 보십시오.
노바입니다. 다시.
시스템 이상
방금 뭐라고 하셨죠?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
말씀하십시오.
전장 상황 검색 중.
뭘 날려버릴까요? 목표는 어디? 말, 말씀하십시오.
출동.
듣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몸이
명령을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뭘 날려버릴까요?
상황은?
몸이 근...
노바입니다.
하늘에서 죽음이 한번 해볼까? 간다. 뭐예, 그게 다냐? 괜찮군. 오, 예, 좋아. 난 못하는 게 없지. 알아들었다. 알았다. 그렇고 말이야. 좋다. 간다. 간다니까. 물론이지.
다시.
잘 못 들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뭐라고요? 말씀하십시오. 말씀해 보십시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진짜 일이.
선물을 주지, 레이너. 잽싸게 튀는 게 좋을걸.
한바탕 놀아볼까?
말해봐라.
출동 가능. 통제.
노바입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하늘에서 죽음이.
명령 대기 중.
뭘 날려버릴까요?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노바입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출동이다! 전진 앞으로!
제대로 한번.
사신이 두렵지 않나?
다시 말해주세요. 이동 중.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누굴 처리해줄까? 중요한.
격납고를 해킹하는 동안 엄호해주세요. 이제 조금만, 조금만 더. 됐다.
알아들었다. 물론이지. 그렇고 말고. 간다. 간다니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말씀해 보십시오.
다시 말해주세요. 진짜 일이군요.
잘 못 들었습니다. 이동합니다. 말씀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뭐라?
노바입니다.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째서 그런 짓을 한 거지? 날 시험하는군, 형제여. 참는데도 한계가 있는 법.
훌륭해요, 짐. 이제 하나 남았어요.
저쪽은 경비가 삼엄하군. 핵공격이 제일 낫겠는데.
잘 들립니다.
전투기 도착했습니다. 목표는 뭐죠?
상황은 이동.
뭘 날려버릴까요?
노바입니다. 반드시 해내지.
몸이 목 듣고 말씀하십시오.
다시 말해. 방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잘 못 들었습니다. 충성!
수신 중. 네, 갑니다. 그렇게 하죠. 이쯤이야. 맡겨주세요.
노바입니다.
말씀해 보십시오.
다시 말해주세요. 실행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
뭘 날려버릴까요?
방금 뭐라고?
몸이 큰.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상황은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지요. 실행합니다.
명령 대기 중. 명령을 수행.
노바입니다.
진짜 일이군요.
출동 가능합니다. 확인. 통제 권한.
다시 말해주세요. 확인했습니다.
전장 상황 검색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즉각 실행합니다. 명령을
듣고 있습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상황은
시스템 이상 징후. 작전 개시.
노바입니다. 이동 중.
전장 상황 검색 중. 시스템 가동. 지시 접수.
다시 말해주세요. 잘 들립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무엇을 원하십니까? 임무 확인.
듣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지요. 이동 중. 알겠습니다.
명령 대기 중. 시작합니다.
상황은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지요.
명령을 내리십시오. 자동 포탑 가동. 즉시 실행.
노바입니다.
시스템 이상 징후.
다시 말해주세요. 실행합니다.
명령 대기 중. 명령을 수행합니다. 확인. 통제 권한 확인. 작전을 수행합니다.
방금 뭐라?
전장 상황 검색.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시스템 이상 무.
노바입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 다시 말해주세요.
출동 가능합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지요. 실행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다시 말해주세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노바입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말해주세요. 진짜 일이. 방금 뭐라고 하셨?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정말 끈질긴 놈이군. 그냥 죽어라.
반드시 해내지요. 실행합니다. 진짜 일이군요. 확인했습니다.
드론 돌고 있습니다. 할 수 있죠.
상황은? 이동 중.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노바입니다. 다시 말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맡겨주십시오. 예.
노바입니다. 잘 들립니다.
여기요. 내버려 지시가 없어요.
방금 뭐라고?
예, 예.
다시 말해주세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지요. 실행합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짜 일이군요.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듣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격납고를 해킹하는 동안 엄호해주세요. 이제 조금만, 조금만 더 됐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시작합니다. 반드시 해내지요. 실행합니다. 당신 말이 맞아요. 적당한 위치에 핵미사일 한 방 꽂으면 쑥대밭이 되겠네요.
이게 끝은 아니다. 곧 다시 볼 날이 올 것이다.
신호 수신 중입니다. 하, 토시입니다.
이 자식 바로 잘난 척하려 드는군. 연결해.
배신의 대가를 치를 때다.
아, 저 인형이 나라는 건가?
날 거스른 걸 후회하게 될 거야.
넌 더러운 놈이야, 토시. 난 평생을 너 같은 놈들과 싸웠어.
하, 너와 난 별로 다를 게 없어. 우리 목적을 위해서라면 뭐든 하는 족속이지.
아니, 넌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 이젠 그럴 기회도 없겠지.
네 놈이 어쩌겠다는 거냐? 여긴 육광년은 떨어진 곳인데.
내가 아니야. 음, 냉철하고 유능해. 예전에 알던 사람이랑 비슷하고. 날 쫓지 않아 다행이야.
다음엔 모르죠. 그럼 또 봐요.
주변 여자들이 다 왜 이렇습니까? 대장님, 노바가 유령 훈련 방법을 전송해줬습니다. 이제 우리도 유령 요원을 전장에 투입할 수 있습니다.
맹스크가 이 사실을 알면 노바가 곤란해질 텐데.
알아서 흔적을 없앴겠죠. 그게 유령이 하는 일 아닙니까?
흔적도 없애고 사람도 없애지.
그렇죠.
안녕하십니까. 유엔엔의 케이트 로겔입니다. 자칭 암흑칼날 프로젝트라는 반란 집단의 지도자가 오늘 정부 요원의 손에 사살되었다고 자치령 방위군이 밝혔습니다.
정말 기쁜 소식이군요. 기분이 어떻다던가요?
네? 글쎄요. 기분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만 아무래도 기쁘겠죠?
역시 그렇군요. 자치령 방위군이 짐 레이너 테러 조직의 첩보 요원들을 일망타진했다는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네? 아, 잠깐만요. 자치령 방위군에서는 레이너에 대해선 아무 말도 하자.
자, 광고 이어집니다.
내 인생의 한방, 아이피스톨.
노바라는 그 아가씨 특별한 매력이 있던데 어떻게 생각 좀 있어, 지미?
하, 그 여잔 골칫덩일 뿐이야. 아마 도시의 잔당을 추적하느라 정신없을걸. 그런 여자는 그냥 조용히 피하는 게 상책이지.
누가 그거 물어봤어? 참나, 눈앞에 있어도 보질 못하니 자네 진짜 심각하군, 심각해.
전 노바가 마음에 안 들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을까요?
이번 일로 노바가 감사할 거란 생각은 안 하지만 토시를 없앤 건 잘한 선택이었습니다.
노바가 도와줘서 고맙다며 유령기술 접근 권한을 준다고 했는데 연락 없었나요?
아, 자네 애인? 연락 왔어. 관련해서 몇 가지 새 업그레이드도 작업 중이야.
노바는 제 애인 아닙니다.
그래? 호시탐탐 누군가의 목숨을 노리는 으스스한 암살자 여인이라. 글쎄, 내가 보기엔 딱 자네 취향인데 뭘.
나원 참.